제이십삼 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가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울의 다윗, 다윗 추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다윗은 그일라, 십 황무지, 마온 황무지, 엔게디로 이동하지만 사울의 추격은 줄곧 따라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는 사울의 무력과 정보력을 능가합니다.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다윗은 블레셋이 아둘람에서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일라를 공격하여 곡식을 빼앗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사울 왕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왕의 임무가 원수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그일라는 유다 지파에 속한 성읍이기도 합니다. 사울이 다윗의 목숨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만 다윗은 무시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이 사실에 대해서 묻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는 이십이 장의 경험을 통해 다윗이 변하기 시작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도망자의 신분이지만 다윗은 자신의 소명, 즉 이스라엘의 백성을 돌보고 보살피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사울 왕이 자신이 해야 될 의무, 즉 백성을 보호하는 것을 게을리하는 반면 다윗은 자신의 힘이 닿는 데까지 백성을 돕고 보호하려고 합니다. 이는 비공식적으로 사울의 왕권을 다윗이 대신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을 공격하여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추종자들은 두려워하여 이 계획에 반대합니다. 다윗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사울처럼 백성의 여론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로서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다윗은 다시 여호와께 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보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에 넘긴다라는 표현은 여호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약속하는 문구입니다. 다윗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약속을 믿고 블레셋과 전쟁하여 승리하여 전리품을 취합니다. 이 부분에서 사울과 대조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사울의 실패와 왕위 박탈을 역대기 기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이스라엘의 왕은 항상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는 부왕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묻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와 지도와 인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윗 외에 다수의 추종자들은 두려움과 불확실함으로 블레셋과 전쟁했으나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이제 다윗 공동체의 통치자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지도자였으며 다윗의 통치 방향은 사울과 다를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육 절은 아비아달이 에봇을 갖고 다윗에게 왔다는 과거를 다시 조명합니다. 사울에게는 있고 다윗에게는 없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선지자이며 또 하나는 에봇입니다. 사울에게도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으나 사무엘은 사울을 버렸으며 또한 사울의 명령으로 노베 제사장들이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지자와 제사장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다윗에게 있습니다. 이제 백성과 땅이 다윗에게로 넘어간다면 사무엘의 예언은 성취될 것입니다. 칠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그일라를 구하였습니다. 그는 그일라의 영웅이며 은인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사울에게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사울은 자신이 심어놓은 첩보원의 활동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패배가 충분히 예상됩니다. 그일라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다윗과 함께 자신들이 사울의 손에 멸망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의 무자비한 폭력이 얼마나 잔인한지를 놉의 사건을 통해 뼈저리게 느낀 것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원수입니다. 이스라엘을 평안케 하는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입니다. 칠 절에서 사울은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다라고 허언을 합니다. 사울에게는 계시의 통로가 모두 차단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자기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놉의 제사장들을 죽여서 하나님의 적대자가 된 사울이 이제는 하나님을 왕을 위해 존재하는 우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아마도 그일라가 요새이므로 출입구만 막으면 도망할 곳이 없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사명을 대신하여 그일라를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과거에는 사울의 사명을 대신하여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이 아닙니까? 고맙고 감사해야 할 사람을 죽이려 합니다. 내가 못하는 일을 다른 사람도 못해야 합니다. 사울, 사울은 왕의 소명을 포기할 뿐만 아니라 동역자까지 해치려는 자입니다. 사울의 전략을 안 다윗은 에봇을 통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그일라로 내려올 것이며 다윗과 그의 병사들이 사울에게 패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 다윗은 자신을 배신하는 그일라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그일라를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보금자리를 잃은 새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방랑 생활을 해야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 붙이지 않으셨습니다. 매일 수고하고 찾지만 헛되게 하실 것입니다. 개인 복수를 위해 그일라까지 공격하려는 사울과 반대로 개인의 이익이나 안정을 추구하지 않고 영토 안에 거하는 온 백성의 안녕을 염려하는 다윗은 참된 목자요 참된 왕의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려운 여건과 상황 속에서도 왕의 소명을 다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지만 위험과 손해를 무릅쓰는 인도는 하나님의 인도가 아닌 것으로 거부하고 싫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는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형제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인 줄을 압니다. 나만 생각하는 편안한 삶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